이 책들 아직도 봐?
남홍주?
열한 시야. 얼른 일어나. 어, 뭔지. 뭐하니 몇 년간 펴보지도 않았구만. 향후 삼 년간 펴볼 생각도 없는 것 같고.
책들은 왜? 삼 년은 또 뭐고?
우탁이 좀 가져다 주게. 우탁이 로스쿨 가거든.
진짜? 그런 얘기 없었는데? 언제 그래?
내 꿈에 그래. 지금부터 몇 년간 버는 돈 없이 공부만 해야 되니까 책값이라도 줄이게. 협조 좀 해.
어, 그래, 그래야지.
네 거 캐리어 좀 갖고 와봐.
갖고 와야지.
응.
올 사람이 없는데. 누구세요?
나야, 남홍주.
납니다.
어, 어, 웬일이야?
선물 갖고 왔어.
어, 자, 잠깐만. 아, 금방 나갈게.
아휴. 아휴, 너도 쉴 때는 재찬이랑 상태가 비슷하구나.
칭찬이야?
칭찬이겠습니까?
아니, 근데 이게 다 뭐야?
내가 일 년 뒤 꿈을 꿨거든. 너 로스쿨 다니더라고.
내가? 이 나이에?
네가 그 나이에 풋풋한 처자들이랑 막 어울려서 수업 듣더라?
오, 완전 부럽습니다, 진짜. 아, 우와!
말도 안 돼. 내가 로스쿨을
왜요? 말 되죠. 전에 더하경 편 들어주는 거 보니까 나보다 법에 빠삭한 것 같던데. 경찰대 시절에 형법 잘했다면서요.
그냥 잘하는 수준이 아니라 탑이긴 했죠.
에이, 에이.
그리고 이건 우리 엄마가 해주신 거. 우리 엄마가 너 로스쿨 다니는 동안은 반찬 책임지시겠대.
다들 이렇게까지.
어, 다들 이렇게까지 하고 있으니까 좀 방 좀 치우죠. 수염도 좀 깎고, 에? 로빈 밥은 줬어요? 애가 얼마나 배가 고파 그래. 그냥 로빈이 밥 먹었죠요, 로빈. 로빈이 산책했어요. 아니야, 가만히 있어요.
엄청나게 싸웠다. 이 많은 걸 어떻게 갖고 왔대? 차도 없는데.
우리 차 있어.
있어? 어, 무슨 차?
어, 자기. 어, 나 지금 버스 타고 가는 중. 아, 차, 차는 그, 말썽님이 쓰신 데서 빌려드렸지 뭐. 아, 몰라, 뭐, 짐을 나르셔야 된대서. 버스가 차보다 나아. 어? 이제 일어나셔도 될 것 같은데, 좀.